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20일부터 24일까지 발표된 국내 주요 상장사들의 자기주식 취득 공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총 7건의 자사주 관련 공시가 있었습니다. 그중 2건은 증권사와의 신탁계약 체결, 5건은 직접 자사주를 매입하기로 한 결정 공시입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아이패밀리에스씨입니다. 이 회사는 화장품 및 기초화장품 제조업을 영위하며 주요 브랜드 롬앤을 보유한 뷰티 전문 기업입니다. 아이패밀리에스씨는 NH투자증권과 30억 원 규모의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2025년 10월 21일부터 2026년 4월 20일까지, 계약 사유는 주가 안정 및 주주가치 제고입니다. 최근 화장품 업황이 둔화되면서 주가가 약세를 보였지만 이번 계약을 통해 회사는 주가를 방어하고 투자자 신뢰를 회복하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롬앤의 해외 인기가 이어지는 만큼 이번 자사주 매입은 브랜드 가치 유지와 중장기 성장 신호로 해석됩니다. 두 번째는 의료기기 전문기업 원텍입니다. 레이저 시술기와 피부 미용 의료장비를 개발 제조하는 글로벌 의료기기 기업으로 국내외 병원 및 클리닉 시장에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원텍은 삼성증권과 60억 원 규모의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기간은 2025년 10월 20일부터 2026년 4월 20일까지, 계약 사유는 주가 안정, 임직원 보상, 주주가치 제고입니다. 단순한 주가 방어뿐 아니라 스톡옵션 행사와 인센티브 지급용 물량 확보까지 고려한 전략입니다. 원텍은 이번 계약을 통해 스스로의 가치를 신뢰한다는 메시지를 시장에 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업은 한솔아이원스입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장비에 들어가는 초정밀 부품을 설계하고 가공하는 기업이에요. 한솔아이원스는 NH투자증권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서 직접 자사주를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매입 기간은 10월 24일부터 11월 24일까지, 예상 금액은 약 2억 8,900만 원, 취득 주식수는 약 1만 9,300주입니다. 목적은 스톡옵션 행사에 따른 주주가치 제고. 규모는 작지만 임직원 보상과 주주 신뢰 두 가지를 모두 챙긴 결정으로 해석됩니다. 네 번째는 NHN입니다. 예전엔 한게임으로 유명했죠. 지금은 클라우드, 결제, IT 솔루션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는 중견 IT 기업입니다. NHN은 삼성증권을 통해 유가증권 시장에서 자사주를 직접 매입합니다. 기간은 2025년 10월 24일부터 2026년 1월 23일까지, 금액은 무려 128억 원, 주식수는 약 47만 8천 주에 달합니다. 이번 주 공시 중 가장 큰 규모죠. 최근 IT 업종 전반이 조정을 겪으면서 주가가 낮게 평가된 상황, NHN은 우리의 가치는 저평가되어 있다는 강력한 신호를 시장에 던졌습니다. 다섯 번째 TSI입니다.
2차전지 제조용 믹싱 공정 장비를 만드는 기술기업으로 배터리 산업의 핵심 공정 중 하나인 믹싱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TSI는 SK증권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서 직접 자사주를 취득합니다. 매입 기간은 2025년 10월 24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 규모는 10억 원, 주식수는 약 17만 1232주입니다. 목적은 주가 가격 안정과 주주가치 제고. 배터리 산업의 변동성이 커진 시기지만 회사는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에 대한 자신감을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여섯 번째는 동일기연입니다. 이 회사는 전자부품과 의료기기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EMI 필터, 압전 세라믹 트랜스포머, 초음파 센서 같은 고기술 제품을 주력으로 합니다. 동일기연은 미래에셋증권을 통해 장내 매수 방식으로 자사주를 취득합니다. 기간은 2025년 10월 21일부터 2026년 1월 20일까지, 금액은 약 47억 원, 주식수는 40만 주입니다. 특히 이 회사는 단순한 매입이 아니라 취득 후 주식을 소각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주식 소각은 유통 주식 수를 줄여 주당 이익을 높이는 효과가 있죠. 이는 회사의 재무적 자신감과 장기적 주주환원 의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마지막은 신흥입니다. 치과용 재료와 장비를 제조 유통하는 전문기업으로 진료대, 합금, 공기압 축기 등 치과에 필요한 대부분의 제품을 공급합니다. 신흥은 미래에셋증권을 통해 유가증권 시장에서 자사주를 직접 매입합니다. 기간은 2025년 10월 20일부터 2026년 1월 19일까지, 금액은 13억 7천만 원, 주식수는 10만 주입니다. 취득 목적은 역시 주주가치 제고. 의료기기 업계 전반이 침체된 상황에서도 신흥은 오히려 스스로 주식을 사들이며 우리의 펀더멘털은 건재하다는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10월 20일부터 10월 24일까지 발표된 국내 주요 상장사들의 자기주식 취득 공시 브리핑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믿는다. 기업이 직접 자사주를 사들인다는 건 현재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스스로 판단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이는 단기적인 주가 부양뿐 아니라 장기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강화하겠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기업들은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단이 앞으로 주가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볼 만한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